안녕하세요. 엘에이의 정교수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영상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자, 오늘 살펴볼 주제는요, 머스크와 이순신 장군의 공통점이란 주제 한번 다뤄볼 겁니다. 자, 이번 주는요, 운명의 한 주가 되어집니다. 자, 그리고 선거 후에 주가가 폭등할까라는 주제도 다뤄보고요. 그 외 테슬라 소식과 미국의 매크로 상황 두루두루 살펴 시간 갖도록 합니다. 자, 우리 먼저요, 이 사 대 선물 시장과 오일 가격, 십 년물 금리 잠깐 체크해 보고 했습니다. 자, 먼저 보시면요, 오늘 다우 지수는 빠지고 있어요. 저 다우가 마이너스 십 퍼센트, 영 점 일 퍼센트, 뭐 크진 않지만, 어, 어저께, 어, 그저께 우리 엔비디아가 편입됐다는 소식이 알려졌음에도 불구하고 플러스가 아니라 마이너스로 떨어지고 있다라는 거고요. 자, 오늘은 에스앤피와 나스닥이 좋아요. 에스앤피가 영 점 이공 퍼센트 상승 중에 있고, 나스닥이 영 점 삼사죠. 자, 오랜만에 조금 뭐 이 회복이 되고 있는 거죠. 자, 이 흐름이 이어진다면, 어, 내일, 어, 이 월요일 날 그 나스닥과 에스앤피, 어, 특히 이제 나스닥 쪽에, 어, 이 빅테크들이 약간의 상승들이 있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오일과 십 년물 금리 한번 보시면요. 오일 칠십 점 칠일. 자, 오일도 뭐 그냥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제 십 년물 금리가 좀 많이 오르고 있죠. 사 점 삼팔까지 뛰고 있습니다. 자, 십 년물 금리가요, 왜 다시 이렇게 복귀하냐? 왜 이렇게 또 가파르게 오르냐? 뭐 계속해서 이거 설명해 드렸었죠. 자, 원래 이 십 년물 금리가 금리가 내려가는 구간에 가면 빠져줘야 되는데 거꾸로 지금 다시 오르고 있죠. 삼 점 칠까지 갔던 게 뛰고 있습니다. 자, 사 점 이까지 갔던 게 더 많이 오르고 있죠. 이게 지금 트럼프가 되건, 아, 카멜라 해리스가 되건요, 둘 다가 되는 순간, 아, 결국 국채 발행이 엄청나게 많아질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국채 발행이 많아지면은 국채 가격이 떨어지고, 국채 가격이 떨어지게 되면은 아, 금리가 올라갑니다. 채권 금리가. 자, 그래서, 어, 이렇게 뛰고 있는 거고요. 근데 이게 결국 내려가야 되는 거거든요. 이 십 년물 금리가 내려가줘야, 특히 삼, 삼 점 오 아래로 내려가줘야 되는데, 지금 그런 우려감 때문에 현재 이렇게 높, 높게 유지되고 있는데, 근데 좋은 것은 뭐냐면요, 결국은 금리가, 금리가 내려가잖아요. 어, 금리가 빠르게 내려가게 되면 결국은 다 이것도 내려가게 돼 있어요. 결국 이 지금 현재 조금 더 버티고 있을 뿐이지, 지난번에도 여러분, 이 원래 연준이 이번에도 영 점 오를 내린다라는 생각들이 많았거든요. 근데 아, 영 점 이오로 갈 거다라는 생각 때문에 이게 다시 거꾸로 치솟은 거예요. 그래서 영 점 오 한 번, 지난번에 또 이번에 영 점 오를 내린다, 그리고 다음번에도 영 점 오를 내린다, 이렇게 되면요, 사실은 이게 내려갈 수 있는 여지가 있죠. 근데 지금 영 점 이오로 간다니까 속도가 늦어지고 있죠. 그래서 금리 내리는 속도가 빨라지면 빨라질수록요, 지금 십 년물 금리는 또 내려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게 과거에, 어, 이 최근에 보여줬던 행보거든요. 그러니까, 어, 일단은 지금은 당분간은 조금 더 높게 갈 여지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요, 주말 동안 나왔던 핵심 뉴스 살펴보면서 전체 매크로 환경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살펴 소식은요. 자, 이번 주는 정말 중요한 한 주가 됩니다. 운명의 한 주가 될 수밖에 없는데요. 자, 두 가지 정말 역사적인 사건 두 가지가 다시 어, 이번 주에 일어나는데요. 자, 첫째는 핑크빛으로 했죠. Election입니다. 자, 이 선거죠. 이게 바로 어, 오 일날 있습니다. 자, 지금 미국 시간이 오늘이 삼 일이에요. 내일 월요일이 사 일이고 그리고 어, 화요일이 바로 디데이입니다. 자, 선거 날 정말 중요하고요. 어, 그리고 이제 Fed 미팅이죠. 이 연준의 미팅이 바로 이어서 이틀 뒤에 또 있습니다. 목요일 날이요. 그러니까 이번 주는요, 화요일, 목요일. 아, 정말 어마어마한 어, 날이거든요. 자, 바로 이 어마어마한 날에 어떻게 주식시장에 영향을 줄 것인가가 정말 중요하잖아요. 근데 여러분, 결국 이 두 가지는요, 결국 결과가 나오잖아요. 어떤 결과가 나오든 간에 아, 아래쪽에 초록색 할래지만 presidential election, 아, Fed's next interest rates decisions will greed investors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 투자자들에겐요, 이 두 개가 빨리 결정이 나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선거에서도 카말라 해리스가 이기느냐, 어, 트럼프가 이기느냐, 빨리 결단 나는 것이 좋습니다. 투자자 입장에서. 왜냐? 결국 투자자들이 제일 싫어하는 게 뭐냐면은 불확실성입니다. uncertainty. 자, 그래서 이 불확실성이 결국은 어, 이 투자하는 데서 굉장히 걸림돌이 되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결국 투자, 이 투표 결과가 나오는 순간 어, 이 주식시장은요, 요동칠 수 있습니다. 좋은 방향으로 요동칠 수가 있습니다. 뭐 트럼프가 되면 트럼프 관련 쪽으로 쫙 재편될 수 있는 거고요. 자금이 그냥 빠른 속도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카멜라 해리스가 되잖아요. 또 거기에 따른 또 움직임들이 빠르게 움직일 수 있고요. 그래서 정말 재미난 한 주가 될 겁니다. 자, 그리고 뭐 여기 또 테슬라가 연결돼 있는데 만약에 트럼프가 되어준다 <laughs> 이러면 어, 아마 테슬라가 어떻게 될지는 상상 불가죠. 어떻게 움직일지. 어, 정말 테마주처럼 막 엄청나게 치솟을지 어, 정말 재미나거든요. 그러나 확실한 것은요, 만약 트럼프가 된다라고 했을 때 머스크가요, 어, 굉장히 유리한 어떤 그 위치를 가지게 될 겁니다. 그렇게 되면 어, 앞으로 뭐 국가의 어떤 그 전체 발전 이런 데 있어서 어, 엄청난 자문단으로 역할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뭐 테슬라의 또 자율주행 관련된 뭐 법규나 이런 것들을 더 빠르게 또 이 이제 이 개입해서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유리하기 때문에 테슬라 주가에는요, 영향을 줄 수밖에 없다고 보면 됩니다. 자, 그리고 뭐 카멜라 해리스가 되었을 때 어떻게 되냐 뭐 이러는데, 자, 여러분 카멜라 해리스가 되면 뭐 걱정한, 아, 걱정 붙들어 매세요. 자꾸 여러분들 뭐 제가 이제 이거 더 이상 깊이 얘기하지 않습니다. 워낙 여러분들이 정치 색깔이 진해가지고 어, 지금 뭐 보니까 왜 뭐 지금 뭐 이 민주당을 지지하는 것처럼 발언을 하냐, 또 어떤 분들은 왜 또 트럼프 갑자기 트럼프를 지지하냐. 여러분들은 지금 보, 보고 싶은 것만 보고 있어요. <laughs> 자, 그런 거 저는 전혀 관심 없어요. 지금 여기 채널에서는요, 정치 색깔을 드러내려고 하는 거 아닙니다. 지금 그냥 테슬라만 보고 있는 거예요. <laughs> 테슬라만 보고 있고, 그리고 그냥 정치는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전 여기 미국에서 이십 년 넘게 살면서요, 대통령이 여러 번 바뀌는 걸 봤어요. 그래서 이제는 더 이상 정치인들에게 저는 제 운명을 걸지 않아요. 정치인들은요, 그냥 또 지나면 또 바뀌고 또 바뀌는 겁니다. 머스크도 보세요. 평생 민주당 지지하다가 이번에는 트럼프 지지하는 거 보세요. 보수당을요. 분명히 여러분, 트럼프가 보수당 지지하다가 트럼프랑 안 부딪힐 것 같아요. 그동안 수많은 트럼프 옆에 오른팔 왼팔들이 다 떠나버렸어요. 그건 여러분 보수당이기 때문에 떠나는 게 아니고요. 또 진보당도 마찬가지예요. 그게 보수건 진보건 여러분 그냥 그게 정치 세계가 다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너무 여러분 여기에 목숨 걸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어 지금 <laughs> 그냥 즐기세요. 여러분 다저스 야구 경기 있죠? 다저스냐 양키스냐 그런 차원으로 보시면 됩니다. 미국은 이제 시스템적으로 완성되어 있기 때문에 뭐 지금 한 사람 때문에 그렇게 나라가 망가지고 이런 거 없어요. 물론 속상한 게 있고 개인적으로 있겠죠. 그러나 어, 좀 크게 보세요. 결국 그 큰 틀로 보게 되면요, 별것 아닙니다. 그냥 즐기세요. 막 여기 대해서 흥분하실 필요도 없습니다. 트럼프가 이기면 thank you인 거고요. 테슬라 주가가 그 덕분에 날아가면 oh my god 너무 좋은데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안 되면은 어 뭐 그냥 기존대로 가겠구만 이렇게 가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연준 미팅요. 왜 좋을까요? 연준 미팅 결과가 나오면요, 영 점 이오잖아요. 자, 영 점 이오라고 만약에 나왔는데 만약에 영 점 오를 갑자기 또 내려버린다. 그럴 가능성 좀 있습니다, 여러분. 어, 뭐 미미하지만. 근데 갑자기 연준 의장이 <laughs> 영 점 오를 던져버린다? 이래 되면요, 주가며 이런 것들이 확 바뀝니다. 십 년물 금리도요, 확 다시 삼 점 삼 퍼센트대로 내려올 겁니다. 그래 되면, 어, 뭐 이 부동산 그 이 관련된 것도, 어, 금리가 더 내려가겠죠. 십 년물 금리가 연동되니까요. 자, 그래서 주식시장도 좋아지는 거고요. 아무튼 여러분 이번 주 지나고 나면 주식시장은 십일월 달, 십이월 달 원래 좋거든요. 내년 상반기까지 좋은 흐름이 나타날 거니까 그냥 여러분들은 길게 바라보면서, 그리고 또 이번 연준 미팅에서 이 목요일 날은요, 어, 미래 전망에 대해서 연준 의장이 또 얘기할 겁니다. 그 발언 하나하나 또 살펴보겠지만 굉장히 중요한 한 주가 될 겁니다. 연준 의장 발언이 이번에도 굉장히 중요하니까 여러분들이, 어, 이 미래에 대해서 우리, 어, 영 점 이오를 한 번 더 가냐, 영 점 오를 갈 수도 있다. 내년에 이제 전망들이 나와요. 점도표를 보면 내년에 전체적으로 일 퍼센트가 내려갈 거냐, 일 점 이오냐, 일 점 오가 내려갈 것이냐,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내년쯤에 만약에 일 점 오 정도 내려가게 되면요. 여러분 지금 이 올해 일 퍼센트 내려가요. 그 내년에 일 점 오 내려가면요. 전체 이 점 오가 내려가죠. 그러면 원래 기준금리가 오 점 오였잖아요. 그러면은 삼 퍼센트대로 떨어지는 거예요. 기준금리가. 그러면 정말 좋아지는 거죠. 그러니까 항상 시선은 내년 말을 놓고 보시라고요. 내년 말에서 내후년. 그러면 금리는 확연히 내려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긴 시계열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됩니다. 자, 다음으로 살펴볼 소식은요. 중국 소식입니다. 자, 중국도 미국 대선만을 뚫어져라 보고 있다라는 것이 재미납니다. 자, 중국도 지금 추가적인 stimulus, 즉 부양책을 만지작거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 주 금요일 날 예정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번 주 금, 이번 주는요, 정말 중요한 한 주죠. 운명의 한 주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화요일 날 대통령 선거 미국, 그 다음에 목요일 날 연준의 발표, 그리고 금요일 날 중국의 부양책, 추가적인 부양책이거든요. 그동안 부양책 많이 썼잖아요. 근데 좀 추가 부양책을 예고했는데, 근데 이것이 미국 선거 결과와 아, 이 연동되어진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laughs> 지금 중국만 전 세계가 여기 다 연동되어 있는 거죠. 핑크빛으로 하나 보세요. 중국의 이번에 어, stimulus check 있죠. 그러니까 부양책, 부양 stimulus package가 그 사이즈, 그 규모가 어느 정도 될 것이냐. 만약에 트럼프가 이기잖아요. 그러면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더 크게 부양책이 나올 거라고 합니다. <laughs> 카멜라 해리스가 만약에 이기잖아요. 그냥 뭐, 어, 이 원래 예상대로 가는데 만약에 트럼프가 win한다, 승리한다? 그러면 일, 이십 퍼센트 더, 어, 돈을 더 풀겠다. 이 얘기를 한 겁니다. 이게 얼마나 재밌습니까? 이게 무슨 뭘 뜻할까요? 이게 만약에 사실이라면요. 중국 정부는 지금 현재, 아, 트럼프보다는 바이든, 뭐, 이 카멜라 해리스를 바라고 있다고 하겠죠. 아, 이, 그 본인들이 볼 때 뭐 트럼프는 워낙 과격하게 중국을 때려버리고 중국에 대해서 워낙 뭐 가-, 강한 관세를 매기고 그러잖아요. 그렇게 되면 중국이 그냥 틀어막히는 거거든요. 관세를 많이 매기게 되면요. 안 그래도 지금 중국이 내수도 어렵고 외부로 나가려고 하는데도 관세가 유럽도 때린다 그러고 하니까 쉽지 않은데요. 또 모든 제품에 대해서 중국에 대해서 관세를 뭐 매겨버리면 이 중국의 수출품들이 미국에 갈 때 정말 경쟁력 자체가 어려워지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어, 돈을 더 풀어가지고 내수도 더 부양시켜야겠고 이런 생각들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런데 또 중국에 있는 또 이 투자, 어, 또 회사는요, 이렇게까지 보고 있습니다. 아래쪽에 초록색을 한번 보세요. 자, 베이징의, 중국의 이번에 부양책의 그 규모는, 그 규모는요, 아, 이 누가 승리하느냐 보다는 결국은, 어, the stock market reaction입니다. 그 선거 결과에 따라 주식시장 반응에 따라 결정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사실은 큰 그림에서 비슷해요. 누가 이기느냐? 뭐 트럼프가 이기면 십, 이십 퍼센트 더 간다 그러는데 사실 여러분 트럼프가 이기게 되면 미국 주식시장 반응이 좋겠죠. 원래 트럼프는 주식 부양시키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어, 뭐 이 바이든 행정부나 카멜라 해리스보다도 아무래도 기업인 출신이고 그러다 보니까 자, 일단 기업들에게도 유리하고 전반적으로 좋은 분위기를 연출하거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어, 이렇게 됐을 때는 결국은 어, 이 주식시장이 미국 거는 막 날겠고 중국이 안 좋아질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 결국 주식시장이 어떻게 반응하냐에 따라 어, 이 돈을 결정하겠다라고 하는 건요. 결국 지금 어, 누가 됐을 때에 어, 이 주식시장의 반응은 확 달라질 거거든요. 확실히 차이가 날 거예요. 그렇게 됐을 때 이제 결정을 또 하겠다라는 겁니다. 아무튼 지금 온 세계의 눈이 어, 미국 대선에 가 있는데요. 운명의 한 주입니다. 저도 아주 바쁘게 여러분들에게 중요한 팩트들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요, 테슬라 소식 집중적으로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살펴볼 소식은요, 오늘 제가 어, 이 일론 머스크와 이순신 장군 아, 비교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머스크와 일론, 머, 이 머스, 일론 머스크와 이순신 장군의 공통점이라는 주제로 어, 살펴보고 싶은데요. 여러분, 이순신 장군은 정말 우리나라에서 가장 훌륭한 장군, 또 세계에서도 이순신 장군, 뭐 미국의 육사, 미국의 웨스트포인트 육사에서도 전투 전략에 있어서 이순신 장군의 전략이 또 유명하지 않습니까? 자, 그런 의미에서는 우리가 머스크와 감히 이순신 장군과 좀 비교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머스크를 한번 쭉 살펴보고 나서 결론적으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위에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빨간색으로 맨 위에 머스크가요. Elon Musk is the most important person in the world right now. 자, 머스크가 지금 전 세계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 중에 한 사람이다라는 거죠. 머스크는 정말 정말 없어서는 안 될 그런 존재입니다. 자, 뭐 우리 모두가 동의하지 않습니까? 자, 왜 머스크가, 일론 머스크가 어, 가장 중요한 사람이냐? 뭐 트럼프를 지지해서요? 아닙니다. 뭐 정치적 행위는요, 자신의 좋아하는 사람 지지할 수 있고요. 자신이 좋아하는 야구팀 지지하듯이 얼마든지 자신의 초이스예요. 자, 중요, 일론 머스크가 왜 중요하냐는 머스크가 무엇을 하고 있냐, 어떤 비즈니스를 하고 있느냐, 어떤 일들을 일구하는가를 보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사람이 정말 이 사람이 이 세상에 정말 보배고 중요한 사람이다, 귀중한 사람이고 소중한 사람이라고 할 때는요, 그 사람이 어떻게 살아오고 있고 지금 무슨 일을 하고 있고 어떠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에 따라서 우리가 존경하고 또 존중하지 않습니까? 아, 이 사람 정말 지금 어, 우리가 살아가는 이 우주, 이 세상에서 너무 중요한 사람이다라고 평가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머스크가 지금 하고 있는 일들을 쭉 나열해 보면요, 여러분들이 고개가 저절로 끄덕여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첫 번째 노란색으로 하려는 거 일 번 보겠습니다. 자, 일 번에 X입니다. 지금 X라는 우리 플랫폼이죠. X is the most important platform for the freedom of speech라고 합니다. 자, X라고 하는 지금 우리 옛날 아, 그 옛날 그 지금 바뀌지 않았습니까? 어, 그 지금 보시면 X가요. 어, 왜 지금 중요한 플랫폼이냐? 바로 freedom of speech죠. 어, 누구나가 자유롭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틀린 얘기도 할 수 있고요. 어, 잘못된 얘기도 본인이 그게 맞다고 생각하면 말할 수 있어요. 그러면서 수정 수정해 가는 거죠. 그게 머스크가 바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느 누구도 막을 수 있는 게 아니고요. 그게 뭐 본인들이 어, 예를 들면은 뭐 충분히 많은 부분에 있어서 어, 이 생각들을 다 가지고 있잖아요. 뭐 여러분들이 사회 이슈에 대해서도 어떤 사람은 어, 이쪽을 생각하게 되고 뭐 이쪽 A라고 생각할 수 있고 어떤 사람은 B라고 생각할 수 있고 어떤 사람은 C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잖아요. 이 모든 사회 구성원이 다 똑같은 생각을 할 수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자유로운 자기 생각을 나눌 수 있는 공간, 이게 필요한 겁니다. 과거에 우리나라에서 그게 마당이라 그랬죠. 마당. 그러니까 이게 옛날 그 유럽으로 가게 되면요. 그게 바로 이 광장이에요. 광장. 광장에 나와서 어, 이 정부를 향해서 정부가 잘못 걸어간다. 그럼 거기서 어, 이 시민들이 나와서 광장에서 어, 이 시, 국가를 향해서 혹은 뭐 정부를 향해서 어, 뭐 대통령이 잘못 간다. 그럼 밖에 나와서 시민들이 힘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모두가 나와서 힘을 합쳐가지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게 광장이고 우리나라 과거의 마당이고 그리고 오늘날은 플랫폼이죠. 그 플랫폼 중에 어, 이 일론 머스크는요, 누구나가 얘기할 수 있는 본인들의 생각들을 자유롭게 얘기할 수 있는 바로 그 장이, 그 플랫폼이 X라고 얘기를 했죠. 그런 면에서는 정말 높이 평가받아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the truth, the news입니다. 그러니까 어, 이 진리라는 게 있잖아요. 진리가 있고 또 뉴스가 있죠. 그 뉴스가 어느 언론의 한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왜곡될 수 있는 거잖아요. 지금 레거시 미디어들 중에 왜곡되는 것들이 있거든요. 물론 거기에 다 왜곡됐, 왜곡된 게 아니에요. 거기서 기자가 사명감을 가지고 진실을 갖고 오는 것도 있습니다. 근데 그런 것들을요, 우리가 지금은 X 같은 데서 모두가 다 갖고 올 수 있거든요. 그러면서 토론하는 거예요. 얘기하는 거예요. 어느 한 사람의 일방적인 게 아니라 얘기하면서 어, 충분히 그런 것들을 어, 자연스럽게 또 건강하게 발전시킬 수 있다는 거죠. 이게 바로 X가 가지고 있는 어, freedom of speech입니다. 누구나가 공정하게 과거의 광장처럼 또 마당처럼 얘기할 수 있는 공간, 어, 권력에 어, 우리가 굴복하지 않고 마음껏 어, 일반 사람들이 어, 이 무서워하지 않고 권위에 눌리지 않고 자유롭게 얘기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했다는 측면에서는요, 정말 중요한 거죠. 자, 그래서 이거 대단한 거고요. 그래서 그 다음에 이 번 보세요.
Starlink is the most important company to enable people to have access to the internet. 자, 이것도 주- 정말 바른 말이죠. <laughs> 스타링크는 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기업 중에 하나라는 거예요. 왜요? 사람들로 하여금 인터넷에 접속할 수 있게 하는데 지금 인터넷 우리나라 사람들 이게 이해 안 될 거예요. 인터넷 접속이 뭐가 어려운데 이럴 수 있지만요. 그건 우리나라 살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다른 나라 가보세요. 아직도 인터넷이 안 터지는 곳은 너무나도 많습니다. 남미 지역도 가보면요. 아직도 안 터지는 데 많고요. 뭐 브라질 아마존이랄지 이쪽 아마존 쪽 가보세요. 그쪽에는 아예 닿지도 않죠. 그러니까 땅이 너무 넓으면요. 기지국을 세우잖아요. 그게 천문학적 돈이 드는 거예요. 기지국 하나 세우는데 그게 어, 딱딱 맞춰서 거리를 재서 세워야 되잖아요. 근데 그거 다 못 세워요. 사람이 거기에 살지도 않는데 사막인데 어디다, 어디다 세우겠습니까? 그러면 그 사막 한가운데 지나갈 때는요. 핸드폰 인터넷이 어, 이 먹통이 되는 거예요. 안 터지는 거예요. 미국에 그런 곳들이 있습니다. 지나가다 보면요. 사막 가운데는 이 터지지 않아요. 왜냐? 그게 기지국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중간 동안 아무 연락이 안 되는 거죠. 그럼 만약에 거기서 사고가 나보세요. 어떻게 연락하겠습니까? 전화가 안 되는데 상상도 안 되죠. 갑자기 멈춰버리면요. 자, 그래서 지금 그렇게 터지지 않는 지역들 전 세계에 정말 많아요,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이나 미국이나 선진국에 사는 사람들은 인터넷 접속이 너무 쉽고 빠르지만 여러분, 안 그런 세상이 너무나도 많아요. 자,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스타링크는 저궤도 위성으로 어디에나 산속이나 산꼭대기 어디에서나 어, 이 접속이 가능한 거죠. 그래서 어, 가장 중요한 회사라는 겁니다. 머스크가 이렇게 중요한 회사들 만들고 있는 거죠. 자, 넘버 쓰리 보겠습니다. Tesla is the most important company to transition the world to sustainable energy라고 하죠. 자, 이 테슬라라는 기업, 뭐, 뭐 이거 제가 뭐 말을 해서 뭐 합니까? 매, 매번 여러분들에게 테슬라 소식 전달하고 있는데 그 테슬라는 어, 회사의 목표가 뭐예요? 회사의 미션이 이 세상을 어, 지속 가능한 에너지 세상으로 끌고 가겠다라는 거죠. 그게 테슬라의 목표입니다. 여러분, 화석 연료가 어, 결국은 다 끝이 나지 않습니까? 사우디아라비아 아래에 묻혀 있고 저 사막의 아래에 묻혀 있는 기름은요. 결국 화석 연료는 때가 되면 지금 속도로 하면 다 사라지게 돼 있는 거예요. 사십 년 뒤, 오십 년 뒤 다 사라지게 되면 그때 어떡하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머스크는요. 지금부터 이 배터리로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어떤, 어떤 사람들보다도 어느 회사보다도 가장 먼저 이걸 본보기로 보여준 거죠. 그러니까 지금 배터리로 이제 달려가는 게 나온다? 기름 소비가 점점 줄어드는 거예요. 기름에 의존하는 게요. 그런 면에서는 지속 가능한 에너지 세계로 바꿔가고 있다, 테슬라가. 또 이게 에너지에서도 있지 않습니까? 태양광과 아, 이런 걸 통해서 가는 건데 그 테슬라는 정말 또 중요한 회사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스페이스엑스입니다. 넘버 포 보면요. SpaceX the most important company to make human multiplanetary spaces입니다. 자, 스페이스엑스는 또 뭡니까? 우리 인류가 지구에만 머무는 게 아니라 어, multiplanetary죠. 어, 다양한 또 행성을 오고 가게 하는, 오고 가는 그러한 아, 우리 어, 이 인류를 만드는데 큰 이바지를 하고 있다는 거죠. 맞습니다. 어, 앞으로 또 스페이스엑스가 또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그만큼 중요하죠.
자, 그 다음에 number five 보겠습니다. 엑스에이아이 is the most important company to understand the universe라고 합니다. 자, XAI 인공지능 만들었죠. 이 세계를 더 잘 이해하는 데 가장 중요한 회사 중에 하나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 파란색 number six 보겠습니다. 어, Neuralink is the most important company to help uh, paralyzed 나오죠. 자, 이건 뭡니까? 뉴럴링크는요, 지금 장애, 장애인들 있죠. 몸이 불편하고 하체 마비 뭐 많습니다. 말도 안 되는 뭐 상체, 하체 다 마비된 사람, 몸을 못 움직인 사람, 그 사람들 뇌에다가 칩을 딱 꽂아 놓으면요. 그 사람 지난번에 그 온몸이 교통사고로 마비된 사람이 컴퓨터 게임을 그렇게 좋아했는데 사고 나기 전에 사고 나니까 머리만 남아 있는 거예요. 생각, 눈 껌뻑거리고 말은 할 수 있고 생각하는데 팔, 다리가 마비가 돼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여러분 이제 살 소망이 없잖아요. 근데 그런 사람들에게 칩만 딱 꽂아주면요. 머리로 생각하고 하면 이 마우스가 다 움직이는 거예요. 생각하는 대로 다 움직입니다. 그러니까 게임도 할 수 있고 컴퓨터를 할 수가 있으니까 그 사람에게 새로운 생명이 부여된 거죠. 얼마나 이게 위대한 일입니까? 자, 그 다음에 number seven 보겠습니다. Boring Company, the most important company to fight uh, soul-sucking traffic이라고 합니다. <laughs> 자, 지금 Boring Company의 목적은 뭐예요? 어, 땅 밑으로 굴을 파가지고 차가 움직이게 한다? 그러니까 트래픽을 피하겠다는 거죠. 어, 이 저, 퇴근길이나 출근길에 정말 미친 트래픽이잖아요. 엘에이도 그렇고 뉴욕도 그렇고요. 자, 그런 면에서 어, 굉장히 중요한 회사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여러분, 여기서 이순신 장군과 비교를 한다면요. 감히 비교를 한다면 여러분, 머스크를 지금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싫어합니까? How anyone in the world can hate. 빨간색으로 하나 보세요. 지금 이 머스크를 싫어하는 tech god들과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냥 머스크를 그냥 보고만 해서 싫은 거죠. 그리고 어, 또 일론 머스크가 무조건 실패, 너 죽어, 너 죽어. 공매도들은요, 너 그냥 끝내라면서 그냥 망하기를 원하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근데 여러분, 지금 이게 이순신 장군하고 똑같아요. 여러분, 지금 뭐 머스크도, 머스크가 지금 이런 일을 하는 거 보면요. 이 기업들을 통해서 인류를 더 나은 삶으로 어, 살게 하려고 하고 있고, 환경오염 막으려고 하고 있고, 전부 다 기업들이 사람이 더 나은 삶을 살도록 돕고 있는 기업들을 하고 있잖아요. 이런 기업들은요, 더 잘 돼야 되거든요. 근데 사, 사람들은요, 이런 거 중요하잖아요. 내가 위험하고 내가 죽잖아요. 그러면 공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어, 다들 인류를 위해서 하는 건데 일론 머스크가 사람들은 그게 싫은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그, 즉, 이 같은 인간이 인간의 삶을 낫게 하기 위해서 머스크가 움직였는데 그냥 같은 인간들끼리 싫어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이순신 장군 똑같잖아요. 이순신 장군이 뭘 했습니까? 백의종군하면서 조선을 위해서 뛰었잖아요. 정말 그 배가 다 망가져가지고 열두 척 가지고 나가서 목숨 걸고 싸우, 싸우고 가다가 일본으로부터 우리나라를 막지 않았습니까? 근데 결국 적이 어디에 있었습니까? 적은 내부에 있었죠. 내부에 자신의 민족인 대한민국의 어, 그 사람들이 공격하고 비난해가지고 어, 위험에 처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결국 감옥에 들어가기도 하고 열심히 싸우고 있는 사람 감옥에 집어넣으려고 하고 있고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보면요, 어, 선한 의도로 살아가고 있는 사람을 자꾸만 주변에서 어, 괴롭히고 죽이려고 하고 이런 면에서 보면요, 아, 정말 이 머스크와 이순신은요, 그런 부분에서 닮았다라는 거죠. 정말 대의를 위해서 싸우고 인류를 위해서 싸우고 있는데, 아, 그게 그냥 시기 질투 때문에 싫어하는 사람 있죠. 뭐 원균이랄지 시기 질투잖아요. 뭐 나보다 더 뛰어난 장수를 보니까 그냥 이, 너는 죽어 이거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이 세상에 너무나도 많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머스크가 전기차로 너무 잘 나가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싫어합니까? 특히 기존의 내연기관차들 사람들 있죠. 자, 그런 맥락으로 보시면요, 어, 정말 머스크와 이순신은 닮은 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 이, 이런, 그래서 이런 면에서는요, 우리가 지켜야 돼요. 머스크를요. 머스크를 우리가 지켜야 되고 이순신 장군도 우리가 지켜야 되는 거예요, 국민들이. 근데 이제는 아니까 어, 우리가 머스크를 지켜낼 때에 결국은 어, 이 머스크가 이런 좋은 기업들을 만들고, 그러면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우리 기업들이 또 잘 돼서 서로 서로가 윈윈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다음으로 살펴볼 소식은요, 테슬라 보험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아래쪽에 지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노란색 된 부분 있죠? 이 노란색 된 부분들이 지금 현재 테슬라 자동차를 사서 테슬라 보험에 가입할 수 있는 state들입니다. 주들이거든요. 자, 지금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어, 이 테슬라 보험이 안 되는 곳이 굉장히 많아요. 지금 보세요. 가운데 주들 있죠? 가운데 회색 주들요. 사실 이 회색 주들이요, 거의 다 공화당 주들이에요. <laughs> 이 가운데가 원래 이번에 선거를 보면은 트럼프 표밭이거든요. 빨간색. 아, 이, 이쪽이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대부분 다 시골 지역들이에요. 도심 지역이 아니고요. 그래서 이 시골 지역이다 보니까, 어, 시골 쪽은 좀 이게 보수적인 색깔을 다 가지고 있잖아요. 우리도 우리나라 시골 가보면 뭐 할머니, 할아버지 많이 모여 있고 또 옛날, 어, 분들이 많이 이제 계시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또 그런 경향이 이제 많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이제, 어, 이 회색 지역에는 아직도 지금 테슬라 보험이, 어, 계속해서 신청하고 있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고 있죠. 그러면 테슬라 보험이 기존의 이 보험사들이 로비도 하고 있고 계속 못 들어오게 하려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테슬라 자동차도, 어, 직접 못 사게 하는 주도 많지 않습니까? 그게 기존의 그 이 전통 자동차 딜러들이 계속해서 그렇게 푸시를 하고 있는 거예요. 로비도 하고요. 못 들어오게. 그러니까 시간이 자꾸 지연되는 거죠. 그러니까 테슬라가 이런 주에 더 빨리 더 들어가야 테슬라 차가 더 많이 팔릴 텐데 지금 뭐 여러 주가 아직도 테슬라를 직접 살 수 없도록 하고 있기 때문에, 어, 그렇거든요. 근데 보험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현재 보험은요, 열두 개 주에서 보험을 현재 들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노란색 캘리포니아 있죠? 어, 캘리포니아는 뭐 당연한 거고요. 그리고 텍사스 가장 큰 두 개 주가 현재 들 수 있고요. 그리고 뭐 오레곤이나 네바다나, 어, 또 이 보시면 콜로라도, 애리조나, 또 저쪽에 일리노이, 어, 버지니아, 오하이오까지 현재, 어, 전체 한 열두 개 주가 현재 이 테슬라 보험에 가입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인구로 따지면요, 일억 삼천육백만 명에 해당됩니다. 자, 이건 전체 미국 인구의 사십일 퍼센트에 해당되죠. 자, 여러분 재밌지 않습니까?
미국 전체 인구의 현재 사십일 퍼센트를 열두 개 주인데 커버하고 있다는 거고요. 그런데 아직도 지금, 어, 오십구 퍼센트가, 오십구 퍼센트에 아직 테슬라 보험을 들 수가 없어요. 각 주에 들어가 있는 사람들이. 그러니까 앞으로 지금 이 테슬라가 보험으로, 어, 이 지금, 지금 현재만으로도 이 정도인데 앞으로 이 모든 주가 오십구 퍼센트가 커버되고 그 각 모든 주에 이제 허락을 받기만 하면요. 그 주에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겠죠. 테슬라 보험으로. 실제로 테슬라 보험을 제가 써보니까요. 저는 이제 기존에 이 쓰고 있던 보험에서 테슬라 보험으로 갈아타버렸거든요. 근데 테슬라 보험으로 갈아타니까 보험료도 더 싸요. 훨씬 좋아요. 어, 어차피 테슬라 차를 뭐 이제 이 또 이제 갖고 있다 보니까 이 보험을 가입하는데요. 비용도 싼데 why not입니까? 여기에 지금 뭐 오토파일럿 되죠. 자율주행도 되죠. 안 될, 너무나도 좋잖아요. 사고가 덜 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 오늘도 제가 이제 저희 딸 녀석을 그 학교까지 데려다 주면서 집에서, 어, 한 삼십 분 동안 차로 이제 이 태워다 줬거든요. 근데 자율주행으로 갔어요. 에프에스디 있죠. 어, 가장 최신 버전으로 클릭해서 갔는데, 와, 정말 한 번도, 어, 이 intervention 없이, 저 개입 없이 가더라고요. 정말 놀라울 따름입니다. 그러니까 밤이었거든요. 그리고 교통이 굉장히 이, 이 오늘 밤에 되게 붐비더라고요. 트래픽이 많았는데 잘 통과되는데 제가 그 영상을, 어, 오늘 찍었거든요. 저 일부만요. 사진도 찍고 내일 정도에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어, 테슬라 보험에 가입하는 거 정말 좋아요. 어, 그래서 오히려 또 사고도 덜 나고 하니까 보험료가 싸고 안전한데 나쁠 리가 없죠. 그래서 지금 이 빨리 들어가야 돼요. 이 회색 부분. 만약에 이번에 트럼프가 되잖아요. 그러면 이런 주들 있죠. 트럼프 지지주, 이 회색주, 이거, 이거들이 다 열렸으면 좋겠어요. 이 주들이 머스크가 트럼프 지지했으니까 이 주들이 싹 열려버리면요, 보험 쪽도 이제 어마어마한 현금 흐름이 생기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테슬라는요, 사실 시간 지나면 지날수록 계속 에이티엠 머신처럼 돈이 계속 들어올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그러니까 돈을 잘 버는 기업에 투자해야겠죠. 자, 여러분, 정말 이런 걸 보게 되면, 어, 사실 답답하기보단 오히려 기대가 되고 흥분됩니다. 미래에 더 많은 돈을 벌어들일, 어, 테슬라의 미래가 보이기 때문에 그렇죠. 자, 여러분, 오늘 영상은요, 이쯤 하도록 하겠습니다. 엘에이의 정효수였습니다.